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 선 연예인들은 늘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받지만 그만큼 무거운 책임과 감시의 눈초리도 함께 감내해야 합니다. 특히 여성 연예인들의 경우 개인의 사적인 선택조차도 사회적 기준 속에서 평가되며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논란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때 주목받던 스타들이 어떤 이유로 인해 연예계 활동을 멈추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함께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대중문화 속 인물들이 직면한 현실과 그 이면의 무게를 진지하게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 위 음정희. 한 시대를 풍미했던 배우 음정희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을 대표하는 청순한 이미지의 대명사로 손꼽혔습니다. 또렷한 이목구비와 자연스러운 분위기는 대중의 깊은 인상을 남겼고, 드라마 속 그녀의 연기는 현실감 있는 감정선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따뜻하고 순수한 캐릭터들을 맡아오며 그녀에 대한 대중의 이미지는 흠 없는 배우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는 한 출간물로 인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직접 집필하지 않았음에도 해당 책의 내용은 특정 인물을 떠올리게 만들었고, 곧장 대중의 의심은 그녀를 향하게 되었습니다. 실명이 언급되지 않았지만 묘사된 내용과 당시 상황이 겹치며 인터넷 커뮤니티와 언론에서는 연관설이 기정사실처럼 퍼졌습니다. 이후 그녀는 연기 활동을 잠시 멈추고 조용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일정 기간 해외 체류 후 국내로 돌아왔지만 복귀는 쉽지 않았습니다. 이전과 같은 열광적인 환영은커녕 과거 논란에 대한 해명조차 요구받는 상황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적인 영역에서 있었던 오해가 커리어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결국 음정희는 더 이상 연애 활동에 집착하지 않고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으로 삶의 중심을 옮겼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와 거리를 둔 채 평범한 사람으로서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음정희의 이야기는 대중이 기대한 이미지가 무너질 때 얼마나 냉정한 평가가 따라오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연예인의 진짜 모습보다 기억되는 이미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되새기게 합니다. 팔 위 김세아. 김세아는 똑 부러진 말투와 세련된 외모로 주목받으며 등장과 동시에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배우입니다. 그녀는 단지 외적인 아름다움만이 아닌 이성적인 판단력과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발언들로 지적인 여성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연스레 여러 프로그램과 광고에서도 그녀를 앞다투어 기용했으며 당대 워너비 여성상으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커리어는 어느 날 갑자기 휘청이기 시작합니다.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인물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외부에 알려지면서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에 큰 균열이 생긴 것입니다. 특히 단순한 열애가 아닌 경제적 지원이나 생활 전반에 걸친 후원 의혹까지 제기되며 논란은 일파만파 커졌습니다. 김세아는 논란 초기 관계의 성격에 대해 비교적 조심스러운 해명을 내놓았지만 이미 여론은 그녀의 말을 신뢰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이후 법적 절차로 번지며 상대 배우자의 대응까지 나오게 되었고 그녀는 한순간에 논란의 중심이 되어버렸습니다. 지적이고 우아한 이미지가 현실과 다를 수 있다는 인식은 대중의 실망을 배신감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사생활의 문제가 아닌 공인의 책임이라는 더 큰 프레임으로 이어졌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그녀는 어렵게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복귀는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오랜 공백기 동안 형성된 부정적 이미지와 사회적 낙인은 여전히 따라붙었고 시청자들은 그녀의 진심보다 과거의 선택을 먼저 떠올렸습니다. 김세아의 사례는 연예인의 사생활이 어떻게 커리어 전반에 영향을 끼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또한 이미지와 실제 사이의 간극이 대중의 반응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칠 위 정은채. 정은채는 데뷔 초부터 도회적이고 세련된 외모, 그리고 차분한 분위기로 대중의 눈길을 끌었던 인물입니다. 각종 영화와 드라마에서 그녀가 맡았던 역할은 대부분 조용하지만 내면이 단단한 여성상이었고, 이는 곧 그녀의 실제 성격과 동일시되며 신중하고 지적인 배우라는 인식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현실 속 그녀의 사적인 면모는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었습니다. 대중은 그녀가 보여주는 이미지와 달리 사생활에서 반복적으로 논란에 휘말리는 모습을 보며 혼란을 겪게 됩니다. 한 외국 배우와의 친분이 연애설로 번졌고 상대방이 이미 동거 중인 파트너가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논란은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정은채는 강하게 부인했으나 이미 대중의 시선은 곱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또 다른 이성과의 관계에서 불미스러운 정황이 추가로 드러나며 그녀의 도덕성에 대한 의문은 깊어졌습니다. 특히 상대 남성이 결혼한 상태였다는 점은 그녀의 사생활에 대한 대중의 시선을 한층 더 냉담하게 만들었습니다. 연예인의 사적인 선택이 언제든 공적 영역에서 평가받는 현실 속에서 정은채는 점차 이미지와 신뢰를 동시에 잃게 됩니다. 그녀가 맡았던 청순하고 도덕적인 캐릭터와는 달리 실제 삶에서는 연속적인 논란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이후 그녀는 대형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복귀를 시도했지만 많은 시청자들은 여전히 그녀에 대해 거리감을 느꼈습니다. 단순한 연기력이나 스타성만으로는 대중의 믿음을 되찾기 어렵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 위 한예슬. 한예슬은 데뷔 초부터 강렬한 개성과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받았습니다. 단순히 예쁜 외모를 넘어 트렌디한 감각과 자신감 있는 태도로 특히 여성 팬들의 지지를 얻으며 대세 여배우로 자리매김했죠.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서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가며 연기력보다는 이미지로 먼저 소비되는 시대 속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커리어는 사생활을 둘러싼 잡음과 함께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공개 연애 이후 이별 과정에서 비롯된 루머들은 빠르게 확산되었고, 특히 재력가와 연루된 소문들은 단순한 연애 이상의 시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이 마치 사실처럼 받아들여졌고, 이는 그녀가 쌓아온 자립적이고 당당한 이미지와는 상반된 인식을 만들어냈습니다. 게다가 에스엔에스를 통한 고급스러운 일상 공유는 대중의 의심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성공이 과연 실력의 결과인지 아니면 배경이나 인맥의 결과인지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했죠. 이는 연예인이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삶이 곧 평가 기준이 된다는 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드라마 촬영 중 불거진 스태프와의 갈등은 그녀의 프로페셔널리즘에 대한 비판으로 이어졌습니다. 공식 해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만들어진 부정적 인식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그녀는 다양한 시도를 통해 이미지 회복을 꾀했지만 일부 대중은 여전히 과거 사건들에 머물러 그녀를 평가하곤 했습니다. 결국 영희보다 사생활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리면서 배우로서의 진정성은 흐려졌고 활동 폭도 점차 제한되기 시작했습니다. 한예슬의 사례는 현대 연예인이 단지 연기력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으며 자신이 보여주는 라이프스타일까지도 브랜드화되어 평가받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사 위 수애. 수애는 데뷔와 동시에 맑고 단아한 이미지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배우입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안정된 외모는 단번에 청춘 드라마의 여주인공이라는 타이틀을 부여받기에 충분했습니다. 활동 초기에는 화려하진 않지만 안정감 있는 필모그래피로 배우로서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녀를 둘러싼 관계와 연애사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대중은 점차 그녀의 사생활에 더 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공개 연애 상대였던 남자 배우의 돌발적인 인터뷰는 사람들의 시선을 단숨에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가 언급한 신뢰의 배신이라는 표현은 단순한 이별을 넘어 도덕적 판단의 영역으로 확대되었고, 곧이어 수애가 당시 소속사 대표와도 가까운 사이였다는 의혹이 추가되며 비판 여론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그녀는 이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고, 오랜 침묵은 곧 인정으로 해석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수애는 한때 청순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각인되었던 모습에서 완전히 다른 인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에도 또 다른 연예계 관계자와의 열애설이 이어지며 그녀에겐 권력자와의 관계라는 프레임이 씌워졌고, 이는 자연스럽게 계산적인 연애라는 부정적 시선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연애 자체가 잘못은 아니지만 반복적으로 비슷한 패턴이 보였다는 점에서 대중은 쉽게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애는 활동의 방향을 점차 축소해 나갔고, 주요 작품에서도 주연보다는 비중이 적은 역할로 제한되며 예전의 위상을 되찾기는 어려워졌습니다. 이미지 손상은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수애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연예인이 대중의 이상을 얼마나 강하게 투영받는 존재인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에게 부여된 청순한 이상형이라는 틀은 실제 삶과 다를 경우 오히려 더 큰 비난의 빌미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잃을 경우 연예인의 커리어는 언제든 위태로워질 수 있다는 점을 다시금 상기시켜줍니다. 삼 위 이다인. 이다인은 데뷔 초부터 단정한 외모와 차분한 말투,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비교적 빠른 시간 안에 조연에서 주연급 배우로 발돋움하며 차세대 기대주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기도 했죠. 그녀의 감정선 표현과 자연스러운 연기 톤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커리어가 안정되어 가던 시점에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논란이 찾아옵니다. 그녀의 성과와 활동에 대한 평가가 점차 실력보다 배경이나 인맥 중심으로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연예계 관계자와의 교류, 빠른 캐스팅, 특정 작품에서의 기회 등을 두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외적인 영향이 작용한 것 아니냐는 의심이 퍼졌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과거 연애사가 뒤늦게 회자되면서 고등학교 시절의 교제 경험까지 공개적으로 언급되었고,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사생활 자체가 대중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다인의 가족 배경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며 상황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특히 그녀의 어머니인 배우 견미리가 과거 금융범죄 사건에 연루되었던 사실이 재조명되면서 이다인에게도 도의적 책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물론 이다인이 해당 사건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는 점은 여러 차례 확인되었지만, 가족 전체가 연예계에서 활동 중인 상황에서 공적 이익을 함께 누린 것 아니냐는 비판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를 딛고 작품 활동을 이어가며 이미지 회복을 시도했지만 그 시도조차 논란 회피를 위한 전략으로 해석되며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배우로서의 성과보다는 개인적 배경이나 가족 문제, 그리고 과거의 선택들이 더 많이 조명되는 현실은 이다인이 가진 잠재력조차 가려버리기에 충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결혼 소식마저도 일반적인 축하보다 또 다른 논란의 연장선처럼 다뤄지며 사생활의 무게가 연기 활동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다인의 사례는 연예계에서 개인의 능력만으로는 커리어를 지키기 어렵다는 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본인이 직접 저지른 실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변 환경과 과거의 이슈들이 얽히며 결국 배우로서의 정체성조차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이제는 단순한 연기력이나 외모 이상의 것을 요구받는 시대. 대중은 공인의 도덕성과 배경까지 포함해 연예인을 판단하고 그 판단은 때로는 너무나도 가혹합니다. 이다인이 감당해온 논란은 그런 현실 속에서 얼마나 개인이 취약해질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위 황수정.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브라운관을 장악했던 대표적인 여배우 중 한 명이 바로 황수정입니다. 그녀는 깨끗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대중의 호감을 얻었고 여러 인기 드라마에 출연하며 국민 여배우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을 정도로 탄탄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작품 속에서는 늘 바르고 순수한 캐릭터를 맡아왔고 그 이미지가 그녀의 실제 성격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대중은 그녀를 신뢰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공고하게 쌓아온 이미지는 단 한 번의 사건으로 인해 완전히 무너지고 맙니다. 이천일 년 황수정이 마약 투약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다는 뉴스가 보도되면서 연예계는 물론 사회 전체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전까지 전혀 예상치 못한 인물이었던 만큼 대중의 충격은 더욱 컸고 곧바로 비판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마약을 함께 투약한 혐의로 법적 처벌을 받았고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으며 연예계 활동을 전면 중단하게 됩니다. 특히 그녀가 출연 중이던 드라마와 광고가 줄줄이 하차 또는 교체되면서 경제적인 손실도 상당했습니다. 무엇보다 치명적인 것은 이미지였습니다. 한때 청순함의 아이콘으로 불리던 그녀가 마약이라는 범죄 행위에 연루되면서 대중은 배신감이라는 단어로 감정을 표출했습니다. 사건 이후 황수정은 수년간 자숙하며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오랜 시간이 흐른 후 조심스럽게 복귀를 시도했습니다. 일부 예능 프로그램과 드라마를 통해 활동을 재개했지만 그녀를 바라보는 시선은 과거와 같을 수 없었습니다.
연기력이나 외적인 변화와 상관없이 대중의 머릿속에 각인된 사건의 이미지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례는 연예인이 어떤 사건에 연루되었을 때 그에 따른 대중의 반응이 얼마나 빠르고 극단적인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도덕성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여성 연예인의 경우 사회적 낙인의 무게는 더욱 무겁습니다. 황수정은 이후에도 활동을 이어가려는 의지를 보였지만 완전한 복귀에는 끝내 성공하지 못했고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그 사건과 함께 언급되고 있습니다. 황수정의 이야기는 대중의 기억 속에서 연예인의 이력보다 논란이 훨씬 더 오래 남는다는 사실, 그리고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일 위 장자연. 장자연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잊히지 않는 이름입니다. 그녀가 남긴 것은 화려한 필모그래피도 많은 작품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짧은 연예 활동 기간 동안 소외되고 침묵당한 수많은 신인 연예인들의 현실을 대표하는 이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우리 사회가 외면해온 연예계의 권력 구조와 어두운 시스템이 존재했습니다. 이천구 년 장자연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며 생을 마감했고 이후 세상에 공개된 문건 한 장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녀가 직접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그 문서에는 이름을 거론할 수 없는 수많은 인물들과의 접대 강요, 폭력, 정신적 고통에 대한 기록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강제적인 술자리와 성적 요구, 그리고 이를 묵인하거나 방조한 소속사의 행태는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해당 문건은 단순한 폭로가 아니라 연예계를 둘러싼 구조적 문제의 실체를 드러낸 고발장이었습니다. 특히 연예인이 상품화되는 현실, 신인 배우들이 소속사 권력에 절대적으로 종속된다는 점, 그리고 여성 연예인에 대한 비정상적인 성적 대상화 문제는 이 사건을 통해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사건이 공개된 직후 제대로 된 수사와 진상규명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문건 속 인물들이 대부분 무혐의 처리되거나 조사조차 받지 않는 경우도 있었고 사회적 분노는 더욱 커졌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청원, 언론 보도, 다큐멘터리 제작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진상규명이 요구되었고 결국 수년이 흐른 뒤에야 재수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자연 사건은 아직도 많은 부분이 미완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법적으로 처벌받은 인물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며 그녀가 고발하려 했던 구조적 문제 역시 여전히 뿌리 깊게 존재합니다. 대중은 장자연의 용기를 기억하며 그녀가 밝히려 했던 진실을 끝까지 잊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현실적으로 그 목소리는 아직도 제대로 전달되지 못한 채 남아 있습니다. 장자연의 사례는 단순한 사생활 논란이 아닌 연예계 전체의 권력 불균형과 인권 침해 문제를 직면하게 만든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그녀는 살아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만 그녀가 남긴 흔적은 수많은 이들의 인식을 바꾸고 제도 개선을 촉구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연예계라는 화려한 무대 뒤에 어떤 불합리와 억압이 존재하는지를 돌아보게 되며 더 이상 제이의 장자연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룬 내용은 단순한 연예계 이야기 그 이상이었으며 화려함 뒤에 숨겨진 현실, 그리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사람들의 복잡한 사연과 감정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연예인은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존재인 만큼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은 때로는 과도한 관심과 억측 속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한 인물들 역시 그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웃고 있었지만 그 그림자 속에는 말하지 못한 아픔과 고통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저희 채널은 단순히 이슈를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속에 담긴 의미와 우리가 함께 고민해 봐야 할 지점을 짚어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쉽게 판단하거나 가볍게 소비해버리기 쉬운 현실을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보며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계속해서 의미 있는 콘텐츠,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자극할 수 있는 주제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새로운 시선, 새로운 정보, 그리고 감동이 담긴 이야기로 동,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 그리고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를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저희 콘텐츠에 큰 영감을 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